와, 투석기 장난 아닌데? 와, 투석기 미쳤는데? 쏴라! <laughs> 도망친다. 자식들 어딜 도망가? 어? 흐느적 흐느적. 팔 흐느적 흐느적. 얘네 너무 귀엽다 근데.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얘네들 농부가 될 거래. 그대로 농부 되는 길에. 으아, 도망쳐! <laughs> 설마 쫓아오는 거 아니겠지? 온다. <laughs> 안돼, 내 시민들 도망쳐. 어서. 안돼, 시민을 잃겠어. 여기까지 오지 않아. 여기까지 오지 않기는 무슨 <laughs> 않기는 뭘 하나. 쏴라, 쏴라. 놈들을 해치워. 으악! 다행이군. 이 농부들 왜 일을 하러 안 가지? 밭 하나당 4명이긴 한데 4명 다 갈 수 있는데 제가 해놨거든요. 저쪽에 한 명밖에 안 붙어있어요. 이러다 흘리겠어. 안돼! <laughs> 흘리겠어. 너희들이 다 주워먹어 일단은. 조금 이따가 올게. 으아! <laughs> 아! <laughs> 돈이다. 으아. 무지막지하게 메타되는군. 아, 궁수는 국력이지. 물론 농부도 국력이지. 좋아, 이곳을 지키기 위해선 확장한다. 여기 입지가 너무 안 좋다. 근데 이 앞에 바로 뭐가 있으면, 이것처럼 뭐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업그레이드하면 뭐가 더 생기는 거지? 부악! 이 궁수들이 5대5 비율로, 5대5 비율로 이렇게 되나요? 배 타고 떠나자고요? <laughs> 어휴. 짜라! 굉장해. 좋아요. 배를 건설해봅시다. 아, 뭐야. 건설자가 쟤네가 지어야 되네? 수금하러 떠나자. 아, 번창했다. 아, 세상에. 기분이 좋다. <laughs> 이럴 수가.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이럴 수가. 다 찼어. 와, 이럴 수가. 아, 기분이 너무 좋다. 기분이 좋거든요. 군대는 국력이지.
좋아, 얘들아, 신대륙으로 갈 준비를 하자. 성 벽면에서 고용할 수 있어요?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예요? 창문을 만들었는데? 백수가 있어야 된다뇨? 아, 방패예요? 아이, 뭐야. 어우, 씨. 아니야, 도망쳐. 아, 왼쪽 라인은 나이트예요? 왼쪽만 가요? <laughs> 아, 오른쪽은 오른쪽만 가고 나이트, 기사. 노동자 고용해야 되는데 지금 워낙 돈이 많아가지고 큰일 나겠어 이러다가. 온다. 놈들이 온다. 도망쳐! 투석기를 발사해. 우와, 미쳤다 진짜. 투석기 녹여버렸어. 아, 세상에. 너무 좋은 게임이야. 고용노동부로 가자고요? <laughs> 갓석기. <laughs> 돈이 너무 많아. <laughs> 으악! 노동을 할 시간이 노동부를 고용할 시간이 없다. 바리게이트 앞에 가면 골드 내는 거 있다고요? 아, 말랭이들 부셔버릴 수 있어요? 줌. 아, 나이트가 나오면 원정 보낼 수 있어요? King God Emperor. <laughs> 일단 처음이니까 말랭이들 다 아작내는 것부터 시작을 합시다. 아, 이 전투 장면을 보고 싶어가지고. 괜찮아, 애들 강화해놨으니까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잘. 엄청 세게 해놨거든요. 막 삼각 막 이렇게 시켜놨어. 고용노동부. <laughs> 돌아가면 폐허밖에 없다고요? 농부 4명 충원됐고, 여기도 농부 4명. 농부 4명! 야, 흘린다! 흘린다! 여기가 이제 여기 뚫으면 망루랑 이것저것 만들 수 있거든요. 인력이 중요하다.
아, 안돼! <laughs> 붉은 달의 밤이다. 붉은 달의 밤이 왔어. 모두 후퇴하도록. 나이트다. 나이트가 등장했어. <laughs> 아, 이게 진군이구나. 붉은 달의 밤이 지나면 시민이 뛰어온다. <laughs> 다행이야. 당신은 안전합니다. 아, 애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나의 강화한 궁병 앞에 너희들은 무력하기만 하다. 아, 잡아간다! 미친! <laughs> 아이고, 내 망루. <laughs> 내 망루에 있는 애들 잡아갔다. <laughs> 웃잖아, 이거 웃잖아. <laughs> 궁수 존 맞대. <laughs> 납치당했어. 잡아갔어. 아, 이게 밤, 한밤 이게 지속되네요. 밤 하나. Infested 테란 된다고요? 아, 근데 이 게임 되게 좋다. 귀엽네. 저 영토를 넓힌다. 여기까지. 이것이 여기까지가 우리의 영토가 될 것이다. 돈이 모자라다. 진군한다. 대단해. 굉장해. 투석기도 같이 진군했나? 빨리 지어야 될 텐데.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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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곧 온다고. 됐다. 지어졌어. 좋아, 안전하게. 오, 배 다 완성됐나 본데요? 아, 레드문 다음날은 안 나와요. 버프를 풀로 유지시키고 고용노동부에 갔다가, 야, 아직 진군의 때가 아니다. 아직은 진군의 때가 아니야. 배가 완성됐습니다. 신도는 대체 뭐라는 애지? 으아! <laughs> 신도가 돈을 불려준다고요? 흘린다 흘린다. 아, 흘린다. 다 흘린다 다 흘린다. 신도가 돈을 준다고요? 돈 주면 불려줘요?
뭔가 배에 탔는데? 아니, 돈을 어디다 쓴담? 아무것도 안 오는 것인가? 온다. 엄청난 양이야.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얘네 어디가? 어디가 이거? 뚫릴 것 같아서 대피한 건가? <laughs> 퇴근? <laughs> 낙엽에다가. 와, 물에 얼음도 떠네요. 물에 얼음도 떠요. 아, 겨울에는 농부도 사냥꾸도 돈을 못 벌어요. 아이고, 보릿고개가 왔군요. 아이고, 돈 흘러 떨어진다. 돈 떨어져요. 야! 아, <laughs> 이럴 수가. 저금한다. 아, 여기 수석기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 농부들이 다 어디로 이동하네요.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laughs> 분명 엄청난 전투가 벌어지고 있겠지, 저곳엔? 야! 와, 근데 계절도 표현되어 있네요. 완전 신기하다. 애들이 또 많아졌어 또. 아, 이렇게 멀어지는구나 애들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궁병 몇 명이 이게 데리고 가네요. 결전의 날이군. 겨울 다 지나갔나봐요. 흘리지 않으면 다른 애들을 주고 있어야 돼. 너희들이 가지고 있으렴. 내가 주머니가 너무 무거워서. 뭐야, 공성병기가 망가졌단 말인가. 농부들이. 으악! 으악! 전방의 기지는 폐허가 됐단 말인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전방의 전초기지가 폐허가 됐어요. 다음날 진군한다. 건설자가 다 죽었나봐요. 안돼, 이곳에 포지션 잡으면 안돼. <laughs> 괴멸한다. 돈으로 괴물을 매수하자고요? 이런 느낌이야? 이걸 돈의 힘을 빌려야 된단 말이야.
좋아, 나의 모든 돈을 쏟아부었다. 자본주의자 말라깽이들이라고요? 가는데 진짜? 돈 먹고? 아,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나이트가 아군을 지키고. 야! 고용노동부가 필요해. 괜찮아요. 이 보릿고개가 지나면 곧 봄이 올 거야. 봄이 오면 땅도 비옥해질 겁니다. 망할 인력이 문제야. 인력이 너무 부족해요. 사람이 미래야, 사람이. 그래도 여기 성벽은 세워졌네요. 다행히도. 예, 벽이 더 업그레이드 안 되나봐요. 온다. 후퇴한다. 후. 어서 가자. 진군이다. 진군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진군이래요. 문 부수러 가는 거래요. 안되겠다. 이거 버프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여자 왕일 때 이거인가 보고 남자 왕일 때는 다른가 봐요. 진군의 때는 지금이 아니다. 네, 저게 영토 그 깃발이 세워지는 거라서. 레드문이다. 어서 뛰어가서 궁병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레드문이다. 아직 문이 다 고쳐지지 않았는데 큰일이야. 이러다 전멸하겠어. 돈으로 시간을 벌자고요. <laughs> 돌아가. 으악. 돌아가. 안돼. 멍청한 녀석. 다행이군.
레드문이 지났다. 전군 전진한다. 아, 나이트와 함께 기동대가 가는구나. 기동대가. 좋아. 선봉은 내가 간다. 너희들과 함께 싸우리라. 비록 횃불밖에 들지 못하는 쓰레기지만 진격이다. 멍청한 사슴놈들. 지옥의 문인지도 모르고. 응? 오. 아, 이럴수가. 군이 전멸했다. 아, 이럴수가. 내 군이 전멸하다니. 엄청난 사상자가 나왔어. 말랑이들 돈 챙기는 귀엽긴 하다고요? 그러네요. 귀엽긴 하네요. 농부는 안전하고. 얘네는 나가면 뭘 하나? 근데 우리 그 많던 농부들 다 어디 갔습니까? 그 많던 농부들 다 어디 가고, 그 많던 농부와 돈은 다 어디 가고, 기술자들도 여기서 놀고 있네. 시민들이라니. 버프는 국력이다. 아니, 그것보다 아예 그게 없어요. 농부가 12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겨울에 농부들이 농기구 물에 버린다고요? <laughs> 일이 없어서? 이럴수가. 레드문인가? 레드문은 아니네요. 인력이 넘친다. 근데 국고가 부족해. 뭔가 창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시련의 시기구만. 겨울이 완전 시련이네, 시련. 와, 도망쳐. 이럴수가.
순식간에 개발살났어. 안타깝지만 저 전초기지는 버린다. 저기 있는 궁수 3명 명복을 빌어야겠군. 겨울이라서 너무 부족합니다. 재화가. 이럴수가. <laughs> 적금이 안돼. 돈이 모자란가봐. 아, 이게 저금인가봐요. 아닌가? 아, 아니 누가 저게 돈 불려주는 거래. <laughs> 누가 이자 시스템이래 저게. 누가 이자 시스템이래. 아, 저게 저금이었구나. 아니, 부어놓은 적금이 없는데요. <laughs> 망국의 시기가. 나라가 어려워졌습니다. 가장 힘든 시기가 다가왔군요. 우리 최전방을 지키는 안타까운 3명의 궁사들. 어쩔 수 없습니다. 궁수들도 돌아오지 않아요. 이럴 수가. 병사가 없어. 왕국의 몰락이다. <laughs> 왕국의 마지막을 끝까지 보고 가겠어. 그들의 생사는 어떻게 됐지? 가장 먼저 싸우던 그들의 생사. 살아있네요. 별일 없었네. 애들이 오다 끝났는데? 오다가 오다가 낮이 됐는데요. 이 왕은 한 번도 이 겨울이라는 걸 겪어보지 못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찾아온 것입니다. 이 돈은, 이 마지막 돈은 배 어디 갔냐고요? 시민들 거두는 데 사용합시다. 해가 지고 있어요. 어서 어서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말랑말랑한 녀석들이 오기 전에. 사냥을 시작했어. 힘든 시기가 지난 것인가? 아니구나. 사슴. 사슴은 돈 벌어지나 보네. 이럴 수가. 그리고 얼마나 지나야 봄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망할 듯 망하지 않는 나라. 4명의 시민들은 이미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이게 이쪽 캠프랑 저쪽 캠프랑 인력이 이제 이쪽 캠프에서 온 애들은 여기 지키고 저쪽 캠프에서 온 애들은 저기 지키는 그런 거예요. 곧 끝이 날 나의 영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싸우겠습니다. 근데 망하려면 아직 먼 것 같은데요. <laughs> 벽이 너무 많아가지고 인력은 많은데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저장해놓는 시스템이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감도 못 잡겠어요. 매우 튼튼해서 나라가 망하질 않는데? <laughs> 하루에 10개씩 저장돼서 2일 뒤부터 꺼내준대요. <laughs> 망할 듯 안 망할 듯. 하루에 10개씩 저장해서 <laughs> 하루에 10개씩 쓰는, 받아먹는 그 정도네요. 아, 이거 되게 되게 <laughs> 미친. 겨울이 끝나질 않아. 적당히 어떻게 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네요.
다 고쳐졌어. 눈도 더 오고 나라가 힘든 시기입니다. 뭐라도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국구가 없습니다. 그들을 고용할 힘이 없어요. 레드문인가. 눈이 오는 날 밤. 뭐야? 이럴수가. 궁수가 홀려가지고 전진했어. 쫓아냈다. 한 명 잡아갔어. 안돼. 다 잡아갔어. 두 명이다. 나라가 위험해. 괜찮아요. 밤은 지났습니다. 야, 도망쳐! <laughs> 이럴수가. 전진이 지속된다. 무너졌다. 마지막 성벽이야. 병사들은 활을 들어라. 도망쳐! <laughs> 이럴수가. 이럴수가. <laughs> 나이트들. 나이트가 당했다. 이럴수가. 모두 선착장을 얘 뭐 망치 들고 도망가는데? 날아가. 날아가. <laughs> <laughs> 나라가 엉망이 됐습니다. 결국 난 그들을 지키지 못했어요. 이거 어떻게 탑니까? 아! <laughs> 음. <laughs> 돈 들어. 으악! <laughs> 왕이 돈이 없어서 배를 못 타. 배 싹을 지불하셔야죠. 나한테 돈 주러 온다. Thank you. <laughs> 으아, 안 돼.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아, 좋아, 좋아. 좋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다음에 또 해야겠다. 도망가지 않고 국민들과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laughs> 돈 없어서 못 간 거 좀 버리고 갔다고요? 그들의 끝까지 모두 기억하기 위해 가장 마지막으로 갔던 것 뿐입니다. 다들 같이 따라간 거라고요. 그들의 마지막은 누군가는 기억해줘야죠. 그들의 마지막을 제가 기억하기 위해 다음 대를 이을 인원들을 모두 배에 태우고 무능한 국모는 백성들과 함께 갔습니다.